그래도 애답 탄이 생명 아닙니까?
어디 차? 어, 가자.
여기. 뭐야, 차 소리?
어, 어디서 차 소리 났다. 어, 이 새끼 뭐야?
어, 우리 앞에 뭐냐?
보글보글 애들이야. 건들지 마.
두, 두 개나 먹었다.
새끼.
어,
버기 소리. 어, 어, 붙었어, 붙었어. 오케이, 나이스.
뭐 우리가 이겼어.
오, 치킨?
나 저기 핵 잡은 사람이야, 지연아.
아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
뭐 어딘지 바퀴가 안 보이네.
있으면 타고 없으면 그냥 뭐 기도하고 있고.
<laughs>
나 무교인데 지연이는 좀 크리스찬 같이 생겼는데.
어, 맞아요.
그렇지, 너.
어떻게 알았지?
어, 너 그렇게 생겼어. 아니, 생김이 그래.
한번, 어,
있었어?
어? 아니, 야,
야, 뱀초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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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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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따기 여기 바위, 바위, 바위.
어,
노란빛 바위. 거기 소리 났다잉. 멀리도 있고. 야, 멀리도 있고.
집에도 있어, 집에도.
어.
아이씨.
일평 뒤네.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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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,
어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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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네 크게 오른쪽 돌아서 붙어봐, 얘한테. 둘이 타가지고. 나도 일로 뛰어서 붙을게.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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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얘 잡자.
야, 네가
어, 잡았어? 어, 됐어. 됐어. 이제 치료, 치료. 숨어서 치료. 여기 하나밖에 없어.
일평집이다, 일평집.
응. 탈 건데, 뭐.
아, 그래요? 뭐야?
뭐가?
애답으로 뭐를 잡았는데?
네, 일평, 일평집.
누가?
오, 뭐야.
오, 소리 소문 없이.
뭐야. 그러게. 진,
뭐, 그,
어,
진정한 애답꾼이네.
야, 게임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
아, 게임은 저렇게 해야지. <laughs>
어, 이게 또 있네. 이게 차 들어온다, 차?
응.
차 두 대.
가라, 가라, 가라.
내 앞으로 붙었다. 내 바로 앞에. 올라왔다.
아, 뒤를 못 쏴줘, 내가.
응.
들려?
예?
빼, 빼봐. 그냥 빼, 그냥 빼. 뒤로 빼. 빨리.
잠깐만요.
어,
어, 있나? 일단 최대한 빼볼게요.
어, 빠졌어, 지금, 지연이.
어. 내 쪽으로 와. 차 필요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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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, 차로 하면 안 돼.
아, 차 없거든?
안 돼. 차로 못 와, 거기.
알았어, 알았어.
돌자, 돌자. 안 되겠다. 차로 가자. 타봐. 차 잘 갖고 왔다.
뭐요?
차 잘 갖고 왔어. 어, 길 되네, 여기.
나이스. 약간 왼쪽에 있었다.
어, 어딜, 파밍하고.
뭐야, 피가 이거밖에 없는데, 이걸?
아, 미니 삼백 발을 좀 과하다.
<laughs>
그러네.
바로 백발 버려버리네.
야, 차가 알아서 되게 이쁘게 섰네. 어, 차,
어, 간다. 길 뺏겨.
야, 나 떨어진 거 아니지? 어, 오, 씨, 어우. 놀랬다, 씨. 파밍 아니야? 또 설마? 와, 진짜 대단?
나!
뭐, 이렇게,
미니 진짜 존나 안 죽는데.
둘둘, 이 대 일 대 일, 일 대 일인데 한 명이 안 보이네?
아, 떨어지,
어!
오!
아이, 씨, 왜 떨어지냐? 야, 나, 나 떨어졌다, 임마. 한번 또 떨어졌네. 올라올 수 있나?
올라가겠는데.
온다. 어, 이렇게 올라가면 되겠네. 어,
아!
끝나면 초대해 주세요.
네?
아, 나 할만했는데.
여기가 셋이네.
이거 저 빨래 없냐? 아,
빨래?
이게 좀 빨래 없네.
뭐야? 니네 붙었어?
아, 그냥 총 없다, 내가.
쏘는 건데,
그 건너편에서 쐈어요. 밖에 있으면 좀 위험.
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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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.
<laughs>
셋 남은 건가? 일단. 아,
아우, 얘 뭐야?
아, 씨발, 또?
야, 그렇게 확킬을 치냐.
다시 할까요?
다시 하자. 어. 그 지연아, 그 백업 그렇게 안 됐나?
너무, 아니, 아니, 제가 확킬 안 찍었으면 내가 기절시켰다고.
아, 그랬어?
저는 기절시켰습니다. 근데 제, <laughs> 근데 제가 하키를 찍어서 하은이 오빠가 죽은 거예요.
아, 그게 그렇게 먹는데 기절이 되냐? 씹- 딱 씹을 시간에 눌렀으면 됐다, 됐겠다. 야.
아니, 근데 앞에 많이 내리긴 내렸.
아, 야, 야, 한 번, 한 번 더 가보자. 화원이 또 죽나 안 죽나 한번 보자.
<laughs> 죽으면 어떡해? <laughs>
그럼 뭐, 뭐, 아이디, 아이디를 바꿔야지.
뭘로만
지금은 밥 먹으러 갈 거야.
아이고, 꽤 온다잉.
그 팀?
뒤 온다잉.
야, 이거, 이거 안 돼. 두 팀은 안 돼. 두 팀 빠져. 도로가로 빠져봐봐. 두 팀은 안 돼. 혼자 돼. 야, 씨. 아, 저, 이건 내 거.
아유, 콩 한 쪽도 나눠 먹, 육십 발 떨어진 거 삼십 발씩 나눠 먹고 있네. <laughs>
너가 먹어야지. 혼자 먹을 거야, 그러면?
같이 먹어야지.
아, 위로 올라간다. 일로 안 온다.
아, 딱 포, 포 같은. <laughs>
한 대 더.
아,
아파트 몇 층이에요?
붙어서 내가 먹어.
일 층
자, 소음기 줄게요. <laughs>
아, 스크 이거 먹었어?
배율이 없어가지고, 에미사 쓸 수 없어.
여기 삼배라도 있는데 이 집에.
어, 지현이 담배 좋아해.
차 소리.
어,
나도 마법진을 그려야 돼?
어, 이거, 이거 우리 건데, 진짜?
아, 마법진이 좀 삐뚤어졌는데?
아, 넓, 넓,
아, 그러면 안 떨구지.
아니,
넓게 퍼주면 안 된다고.
삐뚤어지면 안 떨구지.
대체 그만하지. <laughs>
와, 씨.
떨궜어, 떨궜어, 떨궜어.
어, 떨궜어. 갈까? 가자, 씨. 야, 근데 여기, 아, 가, 가도 되겠다. 딴, 딴 팀한테 맞아. 나이스.
어, 쟤네가 쏜다. 어, 좆됐다, 씨.
돼요?
그치? 올란다, 차. 멋있다잉.
<laughs>
아유, 뭐 이렇게 방향이.
바퀴, 바퀴 터졌어.
저 우리 집인데. 씨발, 보급도 못 먹고.
<laughs>
<laughs> 뒤지기만 뒤지고, 씨.